매운 거를 못 먹는 남자친구를 위해서 오늘은 오이고추로 고추전 만들어 줄 거예요. 지난번에 전 해줬더니 남자친구가 좋아하더라고요. 해동해둔 새우랑 냉장고 속 야채 넣고 살짝 다져주었고요. 미림이랑 소금, 후추로 살짝 간을 해주었어요. 그리고 두부를 좀 넣었거든요. 두부는 한 반모 정도 넣었어요. 다진 돼지고기를 넣고요. 버물버물 해주고요. 간 조금 해줬어요. 고추는 일자로 쭉쭉 뻗은 거 준비해 주시고요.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해 줄 건데요. 이렇게 배스킨라빈스 숟가락으로 파면 <laughs> 잘 됩니다. 부침가루를 고추에 발라놓고요. 비닐봉지에 이렇게 소를 담아서요. 이렇게 쭉쭉 짜주니까 시간도 빨리 되고 좀 간편했어요. 이렇게 쭉쭉쭉쭉 일단 짜줍니다. <laughs> 이거 재밌었어요. 위에 가루를 솔솔솔솔 뿌려주고요. 잘 붙도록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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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눌러줍니다. 계란물은요, 중요한 게요. 계란 2개당 수저로 물 한 스푼씩 넣어주면요. 계란물이 부드럽게 잘 만들어져요. 계란물에는 소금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어주세요. 이 상태로 뒤집어서 아래쪽부터 구워주면 되는데요. 이때 주의사항은요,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불이 너무 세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원하는 굽기 정도로 해주시고요. 재료가 남아서 냉장고 속 야채로도 또 다른 전도 부쳐주었어요. 이거 먹어보더니 남자친구가 어? 이거 되게 풍미가 좋다. 뭘로 만들었어? 라고 물어보네요. <laughs> 여러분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